안녕하세요. GTS 골프 아카데미 김소윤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올바른 테이크백 연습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 보통 백스윙 궤도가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테이크백 궤도부터 올바르게 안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올바른 테이크백 연습법을 알려드릴 텐데, 우선은 아이언이나 드라이버 상관없이 클럽을 하나 준비할 거예요. 그리고 이 그립 끝이 배꼽에 닿이도록 어드레스를 해줄 텐데, 그러면 샤프트 중앙이나 약간 앞쪽에 이렇게 그립이 잡히게 될 거예요. 이렇게 잡고 똑같이 어드레스를 취해줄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스윙을 하는 것처럼 해줄 건데, 이때 그립 끝이랑 몸이 떨어지지 않게끔 그대로 유지해주면서 최대한 어깨로 회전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클럽 페이스 끝이 보통 오른쪽 허리를 향하게 되는데, 이때 테이크백을 너무 쭉 길게 빼려고 하면 몸이 뒤집어지면서 오히려 리버스 피벗 현상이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최대한 이 그립 끝이 몸에 안 떨어지도록 어깨로만 이렇게 회전을 해주면서 연습을 할 거예요. 그럼 제가 이 느낌 그대로 부분 동작으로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립 끝이 배꼽에 닿이게끔 어드레스를 서주고 그대로 한번 연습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똑같이 어드레스를 서서 그립 끝이 몸에 붙어있다는 느낌으로 똑같이 테이크백을 한번 해주고, 실제로 칠 때도 이런 식으로 부분 동작으로 한번 끊고 백스윙을 올려주시면, 한번 끊고 백스윙을 올려주시면 훨씬 더 깔끔한 테이크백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연습해보시고 올바른 테이크백 만드시길 바랄게요. 이상 GTS 골프 아카데미 김소윤 프로였습니다.